tvN 월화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유명 아티스트 류선재의 죽음으로 절망했던 열성팬 임솔이 최애를 살리기 위해 시간을 거슬러 2008년으로 돌아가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입니다. 배우 변우석과 김혜윤을 주축으로 한 이 드라마는 솔성 커플의 15년 로맨스와 쌍방 구원 서사를 그리며 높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드라마는 서울에서 열린 팝업 스토어와 최종회 단체 관람 이벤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팝업 스토어는 7일간 진행되어 수천 명의 방문객이 몰리고 MD17종은 매진 행렬을 이어가는 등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선재 업고 튀어는 1회 시청률 3.1%에서 시작해 최종회 시청률은 수도권 가구 기준 평균 7.2%, 최고 8.7%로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누적 디지털 조회수는 8억 5천만 뷰를 돌파하고 tvN 드라마 중 유료 가입 기여자 수 역대 2위를 기록하는 등 역대급 화제성을 보였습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은 각각 감사의 인사와 함께 선재 업고 튀어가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평생 기억될 작품이 되길 바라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